오케이.
하나 더.
하나 더 있어.
보스스? 스르륵, 스르륵, 스르륵. 하고도 있고. 와, 이거 뭐야? 뭐, 오만 거 다 있다.
나
아깝다. 엠포.
소염기 깔아놨다. 야, 카고에 소염기 깔, 소염기 꺼내놨어.
여기 <clears throat> 앞에요.
카고 소염기 꺼내놨다. 뭐야, 유틸리티 벨트 갈색이 뭐야 이거? 존나 예쁘네.
네, 앞에 버렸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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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거기.
차 소리! 차 더! 온다. 불탄다, 불탄다. 나이스.
나이스. 뭐지?
파밍 안 해. 나 이거 할래. 이거 뭐 충분한데 뭐 하려고.
네.
구상이 없네, 얘들은 전부. 희한한 놈들이.
나 구상이 지금 다 떴다 이제. 아, 파밍할 구상이 없구나. 가스 형님. 구상 먹어놨어. 구상 안 먹어져. 먹었어.
구상 좀 주세요. 자, 어디 이거? 가가가가, 가가가.
M4 어디 갔지?
또 오는데? 아파트다, 아파트.
너도 막루에도 있다. 막루 근처. 막루 있는데. 막루 있는데. 오토바이 따라간다. 너한테. 오토바이 태웠다. 맞아요. 야, 나 갈색 유틸리티 벨트 먹었어.
어, 뭐야, 이거?
어, 아, 야, 나 차 뒤집었다.
다른 데서 오는 것 같은데?
나 차 뒤집었어.
에미, 차 태우고 가자. 저기,
나 하늘색? 발소리 들린다. 2층.
나 폭 간다.
2층 기절, 한 명 기절.
어.
나 폭 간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2층 하나 더, 2층 하나 더.
갔어. 한 개 더. 아, 반대, 반대, 반대.
아, 반대집 뭐야?
여기.
아, 반대집, 반대집.
알아, 알아, 봤어, 봤어.
어.
나이스.
반대집 컷, 반대집 컷.
다 기절 아니야? 다 스턴 아니야, 이제? 어.
어, 좋다.
7탄총이야, 이 새끼.
하이바 남겨주세요.
새거 있는 것 같아.
괴물판 있나요? 여기네.
대탄 하나 없나?
하이바 2층 있나?
하이바 있어, 새거.
어허, 이 많은 거야, 전부 세 명이서.
술탄 좀 버리고, 잠깐만. 뭐냐?
뭐하냐.
술탄, 잠깐만, 술탄 좀 먹고.
저기요.
뭐야, 나 총 바뀌었어, 씨발, M4.
<laughs>
씨발. 아, 어쩐지 이상하더라.
저기요, 준비하세요. 애들 붙을 겁니다. 존나 많아요.
우리 여기서 버텨요?
일단은 데킥 있다, 데킥. 차소리.
창고에 계속 소리 들린다.
170에 하나 있다.
나 170.
아니, 잘 봤어, 잘 봤어.
근데 식색 때문에 안 보여 나는.
잘 봤어.
오케이.
소리 났다, 일단. 차 소리 났다.
창고에는 무조건 있고. 나 밖에 있을래.
싸우네. 쟤 싸우네.
이 뭔 소리야 이거?
바퀴 터진 소리.
총소리 아니야, 이 총소리 뭐야 이거?
바퀴 터진 소리.
아 진짜? 소리 죽이네. 아, 오토바이 온다. 공장 박았어. 얘 싸움 끝났나 보다 공장. 저 개미지옥에서 박은 것 같아. 오토바이 짧게 소리 들렸어.
응?
각 나오나? 오른쪽에. 나밖에 안 나와. 우리는 다 안 보여 저기. 어? 보정기? AR 보정기 쓰는 사람 없어? 쓸 사람 없어? 보정기 남는데?
에미사.
에미사 소음기.
붙을 때가 됐는데,
온다, 온다, 온다.
딴 데 간다. 가는 거야 저거.
좀 걸려.
쉘터로? 나쁘지, 안 걸릴 것 같아. 나도 쉘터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그냥. 어, 안에도 왜 들어가? 아,
안 틀렸다, 안 틀렸다.
아직도 싸운다.
창고에서 넘어오는 거 봐야 되는데.
창고에서 아직도 싸워. 버기는 더 있네, 여기.
아, 파밍해야 돼.
버기 터진 거고, 이거. 보급 30.
차 온다.
어디? 방향.
300 방향 차 하나. 다시야.
세웠다, 두 명.
300?
여기 들어갔어요, 두 명.
여기 차 타이어 부숴야 되겠다.
오토바이. 온다, 올라온다. 똥아이 쪽. 올라간다, 쟤. 능선 위로 올라갔어. 안 쏴, 안 쏴, 안 쏴. 똥간.
똥가래 둘, 똥가래 셋.
똥간 깨자. 똥간 한 발. 똥간 있는지 찍어놓자. 위에서. SW. 오케이.
오토바이.
오토바이 온다, 오토바이 온다.
차 들어온다.
똥간 쏘는 거야, 똥간에서.
그래서
오토바이. 붙었다, 배. 나이스. 끝이야? 한 대 더 오는데? 차 한 대 온다? 차 한 대 더 소리 들렸어.
다시야, 어디 세운 거 같은데?
다시야 소리.
아, 저기 세웠다.
세운 소리 들렸어.
300, 어디였지, 사람은?
다시야 근처에 있겠지, 뭐.
정말 뛰었는 것 같은데, 더 안쪽으로. 나무 뒤에 있다, 나무 뒤에 있다. 330 나무 뒤에 내 쏘는 거. 한 발. 이거, 이 나무, 이 나무, 이 나무, 이 나무. 내 쏘는 나무. 요거, 요 나무에 있어. 두 발 때렸다. 두 발 때려놨다. 330 나무. 이거, 맞아, 이거. 진짜, 씨, 뭐야. 에이씨, 에미사, 이 새끼 에미사네. 한 명이야, 한 명.
아, 왜?
두 명, 두 명.
아, 그죠?
나 뚝배기 좀 먹고 올게. 차 소리. 아닌가?
집에 붙었다. 집으로 하나. 집 앞에 나무, 집 앞에 나무. 우리 있었던 집 앞에 나무, 바로 앞에.
여기 한 명 뛴다. 세 명, 세 명.
확인, 봤어.
연막, 연막, 연막.
엄마 안에 들어갔다, 지금. 280으로 이동. 이거 좋아, 지금.
집에서 이쪽으로 뛰어와요.
집에 들어갔다.
집에서 이쪽으로 뛰어와요.
능선 위에서 쏘는 거 조심해야 돼. 잠깐만, 잠깐만.
집 안에 하나, 집 안에 하나.
집에 둘, 집에 둘.
뚝배기 좀 먹고 올게.
셋. 얘 우리 앞에 붙었어요. 한 명. 435.
나무, 나무. 돌멩이. 돌 뒤. 셋, 셋, 셋.
확인.
차 붙었다.
확인이. 나 있다.
능선, 능선, 능선. 그냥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돌.
죽었는데, 하나 죽어있어, 잠깐만. 다 죽어있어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다 잡았네, 어.
여기 220.
오케이, 확인. 둘. 텐트 뒤, 텐트 뒤.
저거 한 명 기절시켜가지고 지금 살리고 있어요.
확인. 머리 깼다, 저거.
어, 뭐야? 뒤, 우리 뒤, 우리 뒤. 산, 산, 산.
왼쪽, 왼쪽, 왼쪽.
어.
왼쪽.
확인, 확인.
120,
살려줘.
115.
뭐? 아, 내 살릴게.
자,
가만히 있어. 내 살릴게. 4명 남았다. 우리 안전하게 하면 이긴다, 이거. 뚝배기, 여기 능선 밑으로 내려가면 뚝배기 안 깨진 거 있을 거야.
오케이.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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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너 무리 가지 말고, 저 있다. 앞에, 앞에, 앞에 붙었다. 쉘터 앞에 붙었다. 우리 바로, 여기. 붙었다, 바로 앞에. 흰색 차 있는데, 쟤 싸웠다.
제 쪽 한 명, 제 쪽 한 명.
저 한 명?
여기 70방향에 째고 있거든요? 지금 능선 밑에 있어요. 올라온다, 이제.
야, 써봐. 쟤 하나 붙어줘야 되는데.
아, 이제.
세비가 서비 붙어줘.
컷, 컷, 얘 컷, 얘 컷.
오케이. 여기 있다. 라스트 여기. 쉘터 안에야.
해우소에 있나?
쉘터 안에 있을 거야. 나와야 돼.
네, 여기서 볼게요.
끝났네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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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오, 2연속.
연속. 아.